육 점 이오 전쟁 제칠십삼 주년. 안녕하십니까? 더경북티비의 윤도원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이 말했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 제칠십삼 주년을 맞이하며 조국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한 이들에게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포항시는 한국전쟁의 상징적인 장소로서 대한민국의 역사와 정체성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포항은 많은 이들의 영웅적인 저항과 투지로 한국전쟁의 전환점이 된 곳이며, 힘겨운 전투와 적의 압박을 이겨내고 대한민국의 국토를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한 곳입니다. 우리의 고향 이 땅에는 그 위대한 희생과 헌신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또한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회복의 등불로 일어나 조국의 발전과 번영의 저력을 보여준 역사적인 의미를 지닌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국전쟁 칠십삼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모든 역사적 순간들을 기억하고 다시금 널리 알려야만 합니다. 그날의 희생과 헌신을 영원히 잊지 않으며 그들이 선물한 자유와 평화를 영원히 간직하고 지켜야만 합니다. 그들이 꿈꾸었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의 중요성을 기억하고 오늘날 우리가 누려온 힘들게 얻은 평화를 소중히 여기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육 점 이오 전쟁 제칠십삼 주년을 기념하며 모든 호국 영령과 참전용사의 헌신을 가슴에 새깁니다. 고맙습니다.